안녕하십니까, 정재훈입니다. 어, 전날 뉴욕 증시는 약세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 신고가의 흐름을 좀 보이고 난 이후에 어, 눌림목 조정을 좀 받고 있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최근 들어서 좀 보게 되면 기술주들이 조금 음, 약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과거에 뭐 인공지능이라든가 뭐 에이치비엠 뭐 이런 관련주들이 좀 상승을 했었던 그런 상황들이었었죠. 뭐 엔비디아라든가 이런 기업들이 좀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는데, 난 다소 이제 차익 매물이 좀 출회가 되는 음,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 산업재 쪽에 있어서의 어, 주로 포진이 되어 있는 다우지수가 그나마 좀 견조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 일단 한국 야간 선물 시장은 영 점 칠 퍼센트 하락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 한국 시장도 하락 출발을 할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최근 들어서 시장 지수에 대한 부분들은 좀 박스권으로 좀 진행이 되고 있죠. 박스권으로 좀 진행이 되면서 종목장으로 좀 이어지는 어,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와주고 있어요. 결국은 시장에 있어서는 뭐 크게 변동이 좀 나오고 있진 않지만, 일단 테마성의 흐름들이라든가 뭐 수급이 좀 쏠리는 어, 그런 모습들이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들인데, 일단 이러한 흐름들은 조금 더 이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일단 지수를 좀 보게 된다라면 어, 백이십일 선 정도의 고점을 좀 기록하고 난 이후에 거의 뭐 지금 이 주가 넘는 시간 동안에 횡보를 좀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에요. 박스권으로 좀 진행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 이 자리대를 한번 넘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일단은 다소 좀 힘들다라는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수가 좀 조정을 좀 받았을 때에 좀 매수를 해보는 그런 전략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 기존 전략 그대로 좀 유지를 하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수가 만약에 밀려요. 뭐 오늘 만약에 개파락 출발을 합니다. 개파락 출발을 하는데 뭐 이십일 선 언저리대에서 뭐 시작을 한다거나 뭐 그럼 밀려서 출발하는 거니까 그때는 뭐 시초가부터 어 관심을 좀 가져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일단 시장에 있어서는 상단이 좀 막혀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리해서 좀 따라가는 그런 전략은 좀 좋지 않다. 그러면서 이제 환율을 좀 체크를 해보자라는 말씀을 좀 드렸을 거예요. 환율이 여기서 좀 반등이 나오게 된다라면 천이백이십 원에서 천삼백삼십 원 뭐 그 정도를 좀 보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그러니까 천삼백이십 원 요 언저리대를 좀 말씀을 드렸던 건 요 갭이 하나 있죠. 여기 요 갭을 메워주는 그런 흐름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지고, 만약에 환율이 요 언저리 때까지 움직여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게 된다라면 지수는 쉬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올 수 있다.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렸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환율이 좀 올라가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인다라면 어디에서 매수를 해볼까, 주식을. 지-, 왜냐하면 지수는 조정을 좀 받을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환율도 좀 참고를 하면서 좀 보면 나름대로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이 추세 하단 자리대를 좀 지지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인데, 요번에 반등이 나왔다가 밀려 내려오게 된다라면 아무래도 이런 식으로 밀릴 수가 있어요. 이 자리대를 깨게 된다라면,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라면 종목장, 종목장은 더 이어질 거고 지수는 좀 더 긍정적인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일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 있어서는 부정적으로 좀, 부정적으로 좀 볼 이유는 여전히 없다. 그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전히 좀 수급이 개선되는 그런 종목군들이 좋아요. 수급이 좀 개선되는, 어, 그런 종목군들이 좀 좋은 그런 상황들이죠. 그리고 이십사 년도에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섹터들, 즉 성장을 한다라는 얘기는 뭐 매출이 됐던 이익이 됐던 증가를 하는 그런 기업들이 좋겠죠. 이십삼 년도에 이어서 이십사 년도 시장에서도 실적 성장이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업종군들이 방산, 그리고 조선, 이차 전지, 전력 요런 쪽에 있어서의 기업들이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을 거예요. 그러면 이들 기업들 최근 들어서 방산주들 좀 괜찮죠? 그럼 방산 쪽에서도 어, 나눠지는 뭐 부품이라든가 엔진이라든가 뭐 이런 기업들을 만드는 기업들이 있잖아요. 그런 쪽으로 좀 확산이 될 수가 있는 거고, 조선 쪽이 좀 좋다라면 기자재 쪽으로도 확산이 좀 가능하겠죠. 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의 고민을 해볼 필요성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차전지 쪽은 계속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렸을 거예요. 아, 매수해도 좋다라는 말씀을 좀 계속적으로 좀 드렸었고, 오픈 톡방에서도 말씀을 아마 드렸을 겁니다. 일단 단적으로 좀 보게 되면 에코프로 비엠을 좀 말씀을 많이 드렸을 거예요. 에코프로 비엠 말씀을 좀 드렸을 거고, 매수를 해보라는 얘기를 계속적으로 했을 거고, 이때 매도를 좀 못 해가지고 지금이라도 매도를 해야 되냐 뭐하냐 물론 그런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뭐 걱정할 필요성은 없다. 뭐 걱정할 필요성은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대규모 공급 계약이 나오면서 윗꼬리와 아랫꼬리를 좀 달아주었고 삼십오만 원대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일단 뭐 매물 소화가 있어야겠죠. 매물 소화가 좀 진행이 되고 난 이후에는 추가적인 상승 시도도 일단은 나올 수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좀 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지고요. 그리고 어, 어제 이제 아이알에이 관련되어서 어, 세부안이 좀 세부 나왔어요. 세부안이 좀 정해졌는데 중국 쪽에 있어서의 배제잖아요. 중국 배제. 좀 더 강도가 좀 예상을 했던 것보다 강도가 좀 높아졌어요. 지분 뭐 오십 대 오십 합작사를 좀 예상을 했었었는데 이십오 퍼센트 미만, 어, 요걸로 좀 됐었고, 그리고 지분이 이십오 퍼센트가 안 되더라도 어, 일단 경영권이라든가 뭐 힘을 행사할 수 있다거나 그럴 수가 있다라면 다시 그 부분들에서 제재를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명시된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바로 내년도에 이십사 년도부터 바로 실행에 옮겨지는, 어, 그런 쪽도 있죠. 결국 보게 된다라면 중국 쪽에 있어서 매출 비중, 즉, 어, 매출 비중이 높은 그런 섹터들, 재료들, 뭐 이런 쪽 같은 경우는 한국 기업이나 일본 기업으로 대체를 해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쪽에 있어서의 사업을 영위를 하는, 어, 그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추가적인 상승 시도는 좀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이차전지 쪽에 이 얘기를 하면서 탄력적으로 좀 움직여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에코프로 비엠도 좀 말씀을 드렸었고, 뭐 후성이라는 기업도 아마 말씀을 좀 드렸을 거예요. 요때 녹화를 했을 때에 밀리면 요 부분들 갭 메울 수가 있으니까 요 부분들까지 분할 매수를 좀 해보셔라 라는 말씀을 좀 드렸을 겁니다. 뭐 후성이라는 기업들 뭐 여기서 뭐 말씀을 좀 드렸었고 수익이 좀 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죠. 이차전지 쪽에 있어서의 전액, 전액 첨가제를 좀 만들죠. 특수가스를 좀 생산하고 있고, 그러면 반도체 쪽과 이차전지 쪽에 있어서의 소재를 좀 공급을 하죠. 뭐 이런 쪽도 나쁘지는 않다. 그렇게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결국은 시장에 있어서, 어, 출렁거리는 좀 모습들이 나오게 된다라면 바로 그냥 매도를 해버리는 습성, 이 부분들이 좀 문제입니다. 올라갔다가 매도를 못했으니까 밀려 내려오다가 다시 반등이 나면 여기서 다 매도하거든요. 대부분 다.
추격 매수를 해서 밀리면 불안해하고 올라가면 그냥 본전에 매도하고, 이런 식의 흐름들은 좀 좋지가 않다라는 거, 그 부분들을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에코프로 비엠이나 이런 부분들을 봐도 지금 잘만 매수를 했어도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중입니다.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중이고, 이차전지 쪽에 있어서의 소재 종목군들 추가 매수나 신규 좀 매수를 해서 보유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인데, 뭐 이런 쪽에 있어서의 수급적인 변화라든가, 어, 이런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일단 아무래도 어, 분리막 쪽에 있어서의 종목군들이나 뭐 큰 종목군들 같은 경우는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뭐 이런 어찌 좀 급등이 나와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는데, 뭐 조정을 좀 받았을 때는 이런 종목군들 좀 관심 있게 봐도 좋지 않을까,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좀 남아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군들도 한번 조정을 받았을 때 관심 있게 좀 보면 좋다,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반도체 쪽, 즉 이제 에이치비엠 쪽하고 어, 인공지능 기반형의 종목군들이 있어요. 에이치비엠은 많이 올랐다가 쉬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좀 길어지고 있죠. 에이아이 인공지능 쪽은 올랐다가 지금 눌림목 구간이 있는 상황이고, 이들도 매물 소화를 하고 난 이후에 한 번 더 상승 시도는 좀 나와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지금 주초니까 지금 주초에 뭐 이차전지 쪽 좀 더 흐름들이 좀 나올 거고, 그리고 에스티오 관련 테마성의 종목군들도 추가적인 상승의 흐름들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주 후반으로 가게 되면 슬슬 일단 챙겨, 단기적으로 챙겨주고 많이 올라갔으면, 그리고 나서 인공지능이 됐든 에이치비엠이 됐든 지지 라인대를 확인을 하고 매수로 좀 접근을 해봐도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장에 있어서는 크게 밀릴 자리대는 없어요. 밀릴 자리대는 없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지수 조정을 받는다고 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다만 반대로 지수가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게 된다라면 상단 자리대가 좀 막혀 있어요. 상단 자리대가 좀 막혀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많이 올라가게 되면 좀 챙겨놓고 현금을 좀 만들고 그런 전략을 좀 병행하는 게 좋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테니까 그걸 좀, 좀 참고를 하시고, 일단 여전히 뭐 관심 있게 좀 볼만한 섹터들은 뭐 이차전지 여전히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약 바이오 쪽 섹터, 그리고 테마성 흐름으로 에스티오 쪽에 있어서의 종목군들도 있는 그런 상황들인데, 일단 이건 개별적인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일단은 좀, 어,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한 뭐 그런 부분들도 좀 있는 그런 상황들인데, 디지털 화폐 관련주들도 나름대로 좀 이슈가 있을 거예요. 디지털 화폐에 관련돼 있는 음, 기업들이 좀 있어요. 좀 작은 기업들이죠. 이게 아마 목요일 날 좀 이슈가 있을 거예요. 목요일 날 이슈가 있는 그런 상황들인데, 이런 종목군들도 한번 관심 있게 좀 봐도 좋지 않을까. 뭐 로지시스 뭐 이런 기업들이 어 일단 관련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좀 본다라면 뭐 목요일 날 좀 팔고 나간다? 뭐 그렇게 좀 생각을 하게 되면 뭐 이런 종목군들도 차트를 보고 하는 거니까 나쁘진 않다는 거, 그 부분들까지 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매일 영상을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면 구독 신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영상을 보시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